와.
완전 미래 도시 같아요.
네. 아, 노들섬 저희 집이에요.
섬에서 사고요?
네, 섬, 섬에서는 <laughs> 이런 좀 자연 속에 살 수 있는 거 꿈이에요.
와우. 어, 자연인이네요.
자연인이.
서울이 너무 좋은 점은 왼쪽으로 보면 산이고 오른쪽으로 보면 회사예요.
<laughs> 맞아, 맞아.
<laughs> 둘 다 좋아하는 게 있잖아요. 저는 도시를 좋아하고 여기는 자연을 좋아하니까 완벽한 장소.
네. 도시 좋아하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폴란드에서 온 올라.
영국에서 온 톰이라고 합니다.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어요?
저희 오늘 서울 비엔날레 전시를 가고 있습니다. 오늘 되게 특별한 기회를 받았는데 오늘 디자이너분께서 또 오시거든요.
영국 분이시는데 토머스 헤드윅 디자이너님.
이십일 세기에 레오나르도 다빈치 불릴 만큼 대단하시고 유명하신 디자이너분인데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럼 한번 가볼까요?
네. 어, 한번 가봅시다.
여기 전시를 가보면은 한 오백 개 이상 프로젝트가 싹 다 들어있대요.
네.
이게 전 세계적으로 다 있으니까 뭐 폴란드 있을지 영국이 당연히 있겠지만
당연히 영국에 있는데 폴란드 있을지 진짜 궁금합니다.
어? 여긴가 봐요.
네. 와, 와 이미 사람이 너무 그쵸?
아, 엄청 크다.
생각보다 여기 훨씬 더 크네요.
엄청 커요. See this exhibition. 저 영어 잘하죠?
저 너무 잘해요. 저보다 잘합니다.
A friend I bumped into in the queue who is here for the Blockchain Biennale. Very excited. Trying to do something typically in the world of biennales about architecture.
아, 너무 좋은 얘기 감사합니다.
네.
보러 갈까요?
네네.
전시를?
네.
<laughs> 아, 여기 도시전인데 도시마다 이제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쵸. 근데 너무 많아요.
여기 가본 도시.
가본 적이 있는 도시는 도쿄랑 여기도 보스턴은 보스턴 가본 적이 없고 파리. 파리 가보셨어요?
오, 아니요.
아니요.
<laughs> 한번 볼까요? 헉, 되게 예쁘다. 아, 요코하마도 있고.
와, 아 요코하마도 그 위에 보면 너무 너무 크죠? 와.
디자이너께서 이 전시의 중요성은 우리한테 영향을 준다라는 말씀을 하셨잖아요.
아, 그렇죠. 건물이 너무 재미가 없으면 정신 건강에 좋지 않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도 좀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좀 창의적인 건물 보면 기분이 좋아져요.
<laughs> 폴란드 도시도 있다고 하는데 찾아봐야겠다.
폴란드. 어, 저기 저기 워소 워소.
헉, 한번 바르샤바를 볼까요? 영어로 Warsaw.
폴란드 어떻게 발음?
폴란드어로는 한국어랑 거의 똑같아요. 바르샤바, 바바.
완전 다르네. 와, 바르샤바?
Warsaw는 영, 영어.
벌써 그냥 영. 죄송합니다. <laughs>
가본 적 없는 것 같은데 바르샤바 살았는데 공기묘역 공원은 가본 적 없어요.
바르샤바 아, 가본 적이 없어요? 아, 살았어요. 아,
바르샤바 올드타운이 다 붕괴했다가 다시 복원을 한 도시 구조거든요.
아 진짜.
역시 폴란드는 자연이 많네요.
<laughs> 자연이 맞.
어, 영국도 있는지 봐볼까요?
근데 영국은 벌써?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여기 위에 보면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네. 와, 그러네.
막 마음에 드는 도시가 있나요?
음, 뒤에 여기 드라멘 우드 느낌?
어? 바르샤바이지 않을까요?
네?
<laughs> 저는 약간 대도시 느낌 좋아하거든요.
음, 아, 그래서 서울 오셨나 봐요.
맞아요.
아, <laughs>
차도녀니까. 근데 진짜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레지던스도 있고 완전 도시 건물도 있고 공원도 있고 막 여러 가지 다양한 구조들을.
다양한 스페이스 이제 그리고 진짜 세계적으로.
근데 서울 없었던 것 같은데 서울전이 따로 있나 봐요.
네, 여기 서울. 네, 그쵸. 서울 없는데 지하 일 층에 가면은 서울전이 있다고 한번 가볼까요?
지하 삼 층.
삼 층이요? 아,
<laughs> Let's go!
어, 진짜 궁금해요.
Seoul Exhibition From Bird's Eye to the Human's Eye. 무슨 말이죠?
뭔가 새가 아, 예.
<laughs> 쉽게 알려드릴게요.
아, 예.
펼쳐보는 서울.
<laughs> 들어가시죠?
들어가 볼까요?
네, 들어갑시다.
헉, 천이 펼치고 접히는 것 같은데 너무 신기한데요?
음, 와.
서울 처음 왔을 때 어땠어요?
처음 왔을 때 저는 사실 좀 큰 도시에서 오지 않았거든요.
인생 처음.
노팅엄이라는 도시인데 한국이랑 비교하면은 대전 느낌. 네.
아,
이런 높은 건물이 많지 않아서 서울 처음 왔을 때 진짜 와, 너무 인상적이었고 완전 좀 충격 받았어요.
저도 원래 지방 사람이긴 한데 마지막으로 살았던 도시는 바르샤바였거든요.
네, 네.
근데 서울이 너무 좋은 점은 한편으로 보면은 대도시고 반대편으로 보면은 산이 나오니까 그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죠. 아, 맞아요. 자연 속에.
특히 시청에 있으면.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여기 와보 왼쪽으로 보면 산이고 오른쪽으로 보면 회사예요.
그렇죠. <laughs> 맞아, 맞아요.
<laughs>
그리고 전통적인 건물도 많고 경복궁 바로 옆에 있잖아요.
우리가 아는 건물이 있는지 봅시다.
와.
완전 미래 도시 같아요.
네.
항상 그 에스에프 영화 알죠? 사이언스 픽션?
아, 네.
뭔가 거기에서 나올 것 같은 건물이어가지고 어디 회사일까?
그쵸. 와,
모르면 일단 읽으면 돼.
파이브 제로?
헉, 청담 역시.
아, 노들섬. 와, 저희 집이에요.
섬에서 사, 산다고요?
네, 섬, 섬에서는 <laughs> 안 사는데 공사 시작할 예정인데, 네.
와우. <laughs> 오케이. 아, 진짜요? 여의를 이미 알고 있었어요?
네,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 왜냐면 매일 거기서 러닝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지금 다른 러닝 스팟 좀 찾아야 돼요. <laughs> 근데
저 이번 연도에 처음 가봤어요, 노들섬.
어, 어, 어땠어요?
저 너무 좋았던 게 도시 속에 있긴 하지만 그래도 섬이긴 하잖아요.
음,
원래 한강 가면은 한강 공원을 가니까 조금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그렇죠. 너무 너무 달.
떨어져 있는 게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서울에서도 가보고 싶은 동네나 있을까요?
연희동?
어.
그것도 진짜 기대되거든요. 나중에 진짜 더 많이 가고 싶고.
아, 뒤에도 예쁘다. 와, 맞네요.
그 경복궁 아닌가요? 오, 근데 이렇게 이런, 야, 맞아 맞아, 이런.
야경이네요. 우와. 저는 여기 근처에 살아본 적이 있었거든요.
아, 그래요?
기숙사 중에 하나가 서울대병원 근처였어가지고 우울할 때는 그냥 걸었어요.
음, 음, 음. 아, 걷다가?
걷다가 갑자기 경복궁이 나왔거든요.
아,
그러면은 어 진짜 우울했다. 아, 한 한 시간 걸었다.
음.
그 정도였어요.
아, 진짜. 와, 근데 여기 사는 거 진짜 너무 부러워요.
<laughs> 특히 밤 산책은 좋은 것 같아요.
음.
다른 걸 볼까요?
아, 저는 그 나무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초록색, 이런 좀 자연 속에 살 수 있는 거, 와, 진짜 꿈이에요.
어?
진짜 뭐 산 속에 있는 느낌인데.
아, 산 속에 살고 싶다?
어, 당연하죠.
당연하죠. 산 최고죠. 그래서 한국 왔죠.
자연인이네요.
자연인이.
저는 도시인이고.
아.
근데 사실 여기 끝이 아니고 시작이라고 들었거든요.
예. 시작이라고요? 어디 가야 되죠?
이제 메인이 따로 있다고 하셔가지고 이동을 해서 다 볼 거거든요.
메인으로.
네, 가보자요.
네.
숨겨진 전시가 하나 더 있었네요. 볼까요?
어, 네. 들어갑시다. 오, 어렵네요.
아, 오,
우와. 우와.
예쁘다. 약간 미디어 스튜디오 같은데요?
아, 예. 아, 그래서 여기는 글로벌 사람들의 자기의 도시 사진 찍고 인상적인 그 건물이나 풍경 올리고 이 도시 어떤 곳인지 멘트하고.
우주인가요? 어, 나도 올리고 싶다. 최근에 부산 갔다 왔거든요.
어, 아, 부산. 어, 폴란드 아니고?
폴란드는 아닌데 부산 너무 잘 보고 이번에 숙소가 <laughs> 광안리였거든요.
오.
광안리 뷰 호텔에서 자고 너무 좋았었어요.
네.
어, 이거 큐알 찍어서 할 수 있나 봐요.
오, 한번 할까요?
해봐야겠다.
네. 어떤 사진 올릴 거예요?
부산.
아, 진짜요?
일단 부산.
영국 그 전통적인 그 건물 많고 그거 아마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다. 런던만 가본 적은 있는데 한 번, 중딩 때, 아기 때.
아, 런던 가. <laughs> 애기 때.
네. 사진 속 도시, 부산. 와. 에이아이 분석 중. 어, 이거 에이아이 사용해서 지역들끼리 묶어준대요. 그럼 부산 더 많이 볼 수 있겠다. 좋아.
네.
우와, 내 이름이 있어. 내 이름이 있어. 아, 이렇게 연결하나 봐요.
아, 그렇구나. 네.
저는 이게 우주인 줄 알았는데 우주가 아니었고 도시 사진들이었네요.
맞아, 너무 많아. 네.
도시는 우주다. 와, 와, 와. 런던.
저 방금 올린 거예요.
아, 이거예요?
<clears throat> 네. 그런 것 같아요.
와!
전통적인 건물 올렸는데 에이아이로 만들었네요. 와.
사진을 보냈는데 영상으로 만들어주니까 너무 신기하다.
네.
뷰티풀 부산 나이트요 <laughs> 라고 썼는데 그대로 나오네요?
오, 이거, 어, 방금. <laughs>
오. 나 잘 찍었지? 나 좀 괜찮았지?
오, 너무 잘 찍었는데?
아, 다시 가고 싶다. 들어가서 수영.
네, 수영하고.
어, 너무 잘 봤다. 물론 제가 보낸 거지만 너무 잘 봤다.
네.
<laughs> 다른 전시로 이동해볼까요?
<laughs> 네, 다른 더, 네, 곳이 있다고.
훨씬 더 크다고 하셨는데.
네, 그래서 갈까요?
좋아요, 좋아요.
네, 좋아요.
가자용. 뿅!
<laughs> 주제전.
<laughs> 주제전에 도착했는데요.
네, 왔습니다. 네. 너무 커요.
너무 커요. 미래와 현재의 결합 같이 보여주는 전시라고 해서 너무 보고 싶은데요.
음. 네, 너무 보고 싶어요. 저기 보면 좀 살짝 보이는데 모양이 되게 신기하고.
약간 꽈배기처럼 돌려져 있어.
네, 맞아, 맞아.
<laughs> 여기 글씨가 엄청 많잖아요. 본인에 맞는 걸 찾으면 될 것 같아요. 나는 그거 좋아.
오.
사람을 위한 프리미엄. 내가 프리미엄이니까.
오, 프리미엄 맞아요.
<laughs> I'm premium.
그래, 프리미엄. 저기 데이트를 하러 간다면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네.
친구와 약속이 있다면 어디서 만나겠습니까?
벌써 설렜는데?
친구랑 간다면은 서촌?
음.
여기 바로 옆에 서촌이나 안국역 좋은 것 같고 수다 떨 수 있는 카페들도 많고 다양한 카페다 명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서촌, 오, 안국. 음. 그쵸, 그쵸.
데이트는 한남동 부지.
데이트는. <laughs> 한남은 왜요?
<laughs> 한남은 꾸미면 좋은 동네니까 데이트를 하러 가면은 그래도 꾸꾸꾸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네. <laughs> 아, 저는 어, 연희동?
어디로 갈 것 같아요?
연희동 너무 좋아하니까 건물 너무 예쁘니까 뭔가 친구랑 좀 종로?
음, 그럼 친구랑. 종로?
삼가 많이 가거든요. 친구들이랑 뭔가 조금 그죠.
아, 요즘 야장이 많지 않나요?
예, 예. 포장마차 많고.
나 그것도 봤어. 엄청 제일 큰 거. Radically more human. 사람을 위한 건축이라고 엄청 크게 쓰여 있네요.
아, 그러네. 어머.
저기 안에 더 있다고 하니까 안으로 들어가 볼래요?
오, 한번 네, 갑시다.
여기도 너무 좋은데 더 보고 싶어.
아, 그쵸. 와, 여기 와, 진짜 많이 있네요.
대박! 너무 많다. 다 서로 다른데? 그리고?
네.
와, 이거 일상의 벽 전시래요. 나도 내 일상이 그렇게 다양했으면 좋겠다.
네, 그쵸. 너무 다양하고 와.
그러면 좋아하는 일상은 여기 자연일 것 같은데
자연이죠. 이거 저 처음 네, 눈에 띄잖아요. 아, 역시 자연, 자연이 뭐요?
자연이니까 벌레까지 있네요. 사진 찍고 싶은데?
네.
어. 이거 버섯뿌리로 만든 거래요.
이거 봐. 와, 와, 신기하다.
아! 진짜 건축을 기를 수 있네요.
네. 다른 거, 예, 한번.
다른 것도 보고 싶다. 여기는 뭔가 엄청 오래된 집일 것 같은데.
그죠. 여기는 저희 영국 집 같아요.
<laughs> 오, 이번에는
진짜 오래된 살아있는 레스토랑.
유튜버들이.
아, 이거는 에드워드리
셰프님 감사합니다.
어, 셰프님 맞아요.
어, 이거 옹기이지 않나요?
네.
해방촌에 옹기 가게가 있거든요.
<laughs>
옹기 볼 때마다 해방촌 생각이 난답니다.
아, 저희 그 옥탑방에 살거든요.
아, 진짜요?
옥탑방 그 그래서 그 옥상 다 보여서 이런 거 엄청 많아요. 그것 때문에 마음에 들어요.
밥 먹고 싶다. 배고파.
<laughs> 여기 뭐, 뭐지?
<laughs>
이거?
물이 있다.
와, 좀 이것도 좀 자연이 그죠?
자연이랑 미래가 현대 자동차 그 그룹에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정말로 기술이랑 자연의 결합이지 않을까요?
네. 그리고 저기 앉으면 그냥 뭔가 물 내려.
Mission accepted.
네.
가볼래요? 같이 앉아요, 저희.
네, 네, 네. 와, 이거 아, 와, 신기하다.
음, 좋다. 약간 호캉스 할 때 나는 느낌이지 않을까요?
<laughs> 네.
안에는 호텔인데 밖에 보면은 예쁘잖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이 소리도 되게 좀 평화롭죠.
맞아요. 둘 다 좋아하는 게 있잖아요. 저는 도시를 좋아하고 여기는 자연을 좋아하니까 완벽한 장소.
네. 도시 좋아하니까 네. 어, 맞아요.
<laughs>
<laughs> 이거 뭐지? 아니, 안에 물, 물이에요?
그거 같아요. 그 더울 때 시원하게 예, 뭐지?
아, 그 공원 옆에 있는 그거 같다.
예, 예, 예.
에스에프 영화에 사람을 <laughs> 얼려놓을 때 나오는 장면? 아, 약간 무섭다.
좀 뭔가 징그러.
뭔가 인간적이지 않은? 저는 원래 과몰입이랑 인터스텔러나 패신저스?
다 본 적이 없는 영화예요.
아, 답이 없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 맞아요.
<laughs>
어, 저기 보시면 직접 하고 계신 분 계셔서 아, 직접 지금 하고 계시네.
네. 대박.
오, 근데 좀 방해 방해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얘기를 해볼까요?
와, 너무 멋있다. 와.
직접 하고 계세요. 그것도 진실성이지 않겠습니까?
음, 직접 하고 계시는 게 멋있죠.
아, 너무 아름다워요.
네, 네. 어, 뭐야, 뭐야? 저거 뭐지?
여기 돌릴 수 있는 거 있나 봐요.
아, 어, 이거, 어, 이거 살짝 움직이는 거 맞나?
또 들리는데? 오, 대박!
와.
창문이 열리네요. 한국에서는 발코니가 나오지 않잖아요. 되게 작고 거의 창문 느낌인데 영국에서는 어때요?
음, 음.
발코니는 좀 크지 않나요?
일단은 그 아파트 한국처럼 뭐 많지는 않은데 당연히 있지만 대부분 발코니 있는 것 같아요.
되게 되게 크잖아요. 막 커피 마시고 책상 놓고.
맞아요, 맞아요. 네.
친구가 지금 오스트리아에서 살고 있는데 아침 커피를 발코니에서 마신대요.
오스트리아. 아, 맞아, 맞아. 어, 그거 좀, <laughs> 예, 맞아.
경치를 보면서. 되게 긴박해 저한테 항상 일을 하거든요.
네, 하긴. 그죠. 그 한국에서는 그냥 그 베란다 있는데 발코니 없죠.
저 찍어주세요.
와. <laughs> 찍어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와, 생각보다 높네요.
<laughs> 귀엽다. 아, 진짜 많이 본 것 같아요.
그죠?
가장 큰 전시부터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 돌려봤던 것 같고.
음. 진짜 여기 와보세요. 진짜 너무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좋은 경험인 것 같고, 근데 그냥 사진만 찍고 싶다.
네. 네.
그래도 <laughs> 와볼 만한 곳인 것 같아요.
네. 처음이에요. 이렇게 좀 전시인데 야외에서 보는 게.
아, 근데 우리가 너무 오래 걷기도 하고 많이 봤으니까 커피 마실래요?
네. 가, 커피 좋아요. 카페 갈까요? 어, 네.
좋아요, 좋아요.
갑시다.
We love it here. Thank you so much.
Oh, good. Sorry it's so wet.
No, no, no worries, no worries.
<laughs>
It was amazing.
But this has seemed like the best way to make people think about buildings is not show renders and not
Yeah. Yeah, yeah.
Yeah.
do text and drawings, but real bits of buildings.
Right, yeah. Actual real building, yeah.
So I hope you look at it and imagine the rest of the building. <laughs> Because this is
Right, yeah, yeah, yeah.
Oh.
like they're ripping your pocket off.
Yeah, yeah, exactly.
You're there like the pocket.
Yeah.
Whichever you like or don't like, none of these are boring.
Right, exactly, yeah.
Yeah, the same.
Surrounded, you know, you look across and it's just boring places that don't side is great.
Yeah, uh, yeah, yeah, yeah. Yeah, inside is amazing.
Lots of lovely office, lovely uh, canteens and workspaces, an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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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ly. Like you said earlier, it's, it feels like, like a be- beautiful building. You feel better about yourself.
you enjoy, hope you enjoy it.
Oh, really?
Yeah, thank you so
Great.
Yeah.
much.
Yeah, <laughs> thank you.
No, absolute pleasure.
Yeah.
Cheers.
<laughs>
Yeah, cheers.
So I'm doing, going around taking some photos.
No worries, no worries.
Yeah, have a
I know.
Take care.
great
Thank you.
See you later.
day.
See you.
대화를 나눠서 너무 영광이고 너무 멋있으신 분.
너무, 네, 너무 멋있죠. 와.
전시는 어땠어요?
와, 너무 재밌었죠. 처음 경험해보는 그 상황이어가지고 진짜 와, 너무 재밌었어요.
네. 저는 뭐 다채로웠던 것 같아요. 뭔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상호작용 있는 파트도 있었고 나만 보는 파트도 있었고 여러 가지 다양한 아이디어랑 구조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 네. 그죠. 그리고 하나만 아니라 진짜 이동하고 다른 더 큰 전시회에 있어서 와, 진짜 진짜 재밌었어요. 제일 그 인상 깊은 거 뭐였, 뭐였어요?
재밌던 거는 제가 사진 보내고 나중에 화면에서 보는 거였고, 네, 인상적인 거였던는 주제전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 에이아이 그거. 음,
정말 주제들도 많았고 다양한 직업을 가진 분들이 작품을 만드시는 과정도 볼 수 있었고 그 숨겨진 의미, 그냥 한눈에 볼 수 없는 의미 설명까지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원래 우리가 맨날 안 하는 생각들이 많잖아요.
네, 네.
근데 이걸 보면서 왜 그걸 생각하지 못했을까? 왜 내 일상에서 그걸 보지 않을까?
음, 네.
그런 생각들이 많이 하게 돼서.
그렇죠. 그리고 운이 좋게 토마스 헤드윅 디자이너님 직접 만날 수 있어서 진짜 디자이너님의 그 얘기 들으면서 도시의 건축 너무 네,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뭔가 전에는 그냥 살죠. 그냥 안 보고 넘어가고.
안 보고 넘어가는 것들이 엄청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지금은 뭔가 주변에 있는 건물 뭐 보고 그냥 아, 어떤 의미 있는지.
뭔가 한국에 처음 왔을 때처럼 다 신기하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런 느낌이었어요. 네.
이 건물이 왜 이렇게 생겼지?
오, 오, 맞아, 맞아. 오늘 또 그런 느낌이었죠.
나중에 한남동 가서 진짜 건물 하나씩 하나씩 볼 것 같아요. 어떻게 만들어져 있지?
이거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그리고 앞으로 기대된 게 개인적으로 그 노들섬.
네.
왜냐면 지금은 평범한 건물이 있거든요.
아,
근데 앞으로 진짜 뭐 다채로운 건물이 있을 거라서 진짜 기대돼요.
음. 바르샤바를 오랜만에 볼 수 있었으니까 너무 행복했어요.
아, <laughs> 맞아. 네.
잠깐이라도.
오, 와.
아, 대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가방 이걸로 바꿔야겠네요.
와.
예쁘다.
어, 되게 예쁜데? 와.
얘가 설명서이지 않을까요? 근데 전 그게 좋아요. 작품 사진 옆에 <laughs> 설명이 있으니까 내가 무슨 작품에 대한 설명을 읽고 있는지 알 수 있더라고요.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서울 비엔날레 십일월 십팔일까지 하는 거, 네, 그래가지고 끝나기 전에 그 친구들이랑 또 네, 오고 싶어요.
아, 십일월까지 하네요? 네.
네.
오, 전 옆에 밤 산책하면서 다시 보고 싶어요.
아, 밤 산책.
네.
어, 네.
낭만 있게 뭔가 자랑하고 싶거든요.
그쵸, 그쵸.
나는 이걸 만든 디자이너를 만났다.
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어.
진짜 좋은 경험이었어요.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와보세요.
네.
너무 좋았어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다음에도 만나요. 안녕!